알자환자씨,
돈이 되고 힘이 되는 의료 상식 안대표 알자 환자씨.
후엄마의 알자 환자씨.
오늘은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우리가 진료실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고요. 우리가 진료실이다. 그래서 이제 진료실 밖에서 이제 후엄마 이렇게 하면 들어올 때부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네네.
어, 일단은 후엄마가 진료실 문 열고 딱 들어오잖아요.
음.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서로?
환자는, 환자는 인사를 하죠.
네.
그 의사도.
의사 선생님도 당연히 인사를 하셔야죠.
그렇죠.
왜냐하면 첫 대면이잖아요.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예, 안녕하세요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더 좋기는 어, 후엄마 오셨어요라고 하면 더 좋잖아요.
아, 감동이죠.
그죠? 그러면 후엄마라는 이름, 그렇죠.
<laughs> 이름만 얘기해줘.
후엄마라는 이름 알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차트 보시고.
그죠? 들어오기 전에 먼저 봐야 되는 거죠. 그 들어와서 자꾸 보려고 하지 말고 한 삼십 초 정도, 한 일 분이라도 들어오기 전에 환자 기본적인 증상도 보고 이름도 좀 보고, 그럼 딱 들어와서 인사, 후엄마 인사하면 어, 후엄마 왔다 이렇게 인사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아, 맞아요. 음. 음.
그때부터 이제 어, 되는 거죠. 어, 근데 어, 대부분 다 그냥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쳐다보지다.
음. 차트를 보시죠.
그쵸. 인사도 안 하고, 인사도 잘 안 받고, 근소를 받고.
어.
응, 응.
그리고 되게 지금 놀라운 게 그게 항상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도 모르게 항상 병원에 갔으면 그렇게 되어 있었으니까 그냥 어, 그런 분위기가 그냥 당연하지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렇죠.
그죠?
기왕이면 사전에 차트를 좀 보고 들어오고, 그리고 인사도 꼭 할 때 가급적 이름도 해주면 좋겠다.
어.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있죠.
네, 송유현 씨 오셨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이제 이름이 확인이 되고 사람이 확인이 되니까.
그렇죠.
음.
근데 기왕이면 이렇게 뭐 후엄마 오셨어요라고 하는데 인상 쓰는 것보다는 웃는 게 좋죠.
음. 음. 엄마 오셨어요? 이렇게 안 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가
엄마 오셨어요? 이렇게 딱.
우리
그러면 정말 아이스 브레이킹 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엔돌핀 미소라고 우리가 사실은 웃는, 웃는 사람 뭐 침 뱉는 사람 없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웃으면서 저는 좀 해주면 좋겠다 그래서 가지고 있고요.
음. 처음 또 만나는 거니까.
어, 일단 요게 우리가 처음 이제 만나서 이제 딱 후엄마가 진료실 와서 의자에 딱 앉았어.
네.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 질문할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오셨어요?
그렇죠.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하시죠, 의사 선생님.
그렇죠. 저는 그 질문을 저는 잘 들어줬으면 좋겠다 싶어요.
음. 음.
내용을 좀 안 끊고 좀 한 일 분, 일 분 정도 충분히 좀 이렇게 경청하는 것도 중요한데, 또 하나는 뭐냐면 근성으로 안 들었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한 좀 충분히 들어주는 것도 중요한데 좀 진심으로 관심 있게 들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굉장히 기본적인 것 같아요, 사실은.
그죠?
그분의 증상을 들어야 병력을 딱 이렇게 딱 맞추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의사분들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죠? 이건 되게 당연한 말이잖아요, 사실은.
음.
알자환자씨,
지금은 좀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요.
음.
근데 예전에는, 예전에는 스킨십 같은 것도 많이 좀 있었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진료 끝나고 되게 힘, 되게 이제 힘든 고통스럽게 호소한다 이렇게 한다 그러면 어깨도 두드릴 수 있고, 지금은 좀 조심스러운 게 뭐, 뭐 동성 간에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여자 선생님이 여자 환자들한테 같이 안아줄 수도 있고, 예를 들면 정말 뭐 암 진단 받았다 음.
음. 음.
이렇게 그렇게 하고, 아니면 남자끼리는 뭐 이렇게 악수하면서 힘내라고 할 수도 있는 이게 있는데, 우리나라 현재는 거의 스킨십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성, 성추, 예, 예, 어, 그런 것 때문에 외국에는 사실은 그런 게 더 엄격하죠.
그죠. 요즘은 조금 조심스럽잖아요. 음.
미국 같은 데도 외국인 환, 의사, 환자들 한국에 놀라는 게 어떻게 한국인 의사도 어, 거의 스킨십이 없고, 특히 이제 뭐냐면 우리나라는 더구나 청진기 되는 게 거의 없잖아요.
어, 남이오남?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실제 환자들을 이제 이렇게 말하나 스킨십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약간 오해 소지는 있긴 있지만, 뭐 예를 들면 동성 간에 정말 병원이라고 하는 이 진료실에서의 각종 이제 뭐 굉장히 중한 질병을 선고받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로나 뭐 응원이 좀 필요한데 좀 그런 게 좀 필요하다.
음. 음. 음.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진심에서 나오는 그런 스킨십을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사람과 사람 간에 그냥 따뜻한 정이 오가고, 어, 이런.
예, 예, 예. 예, 예. 예를 들면 아이가, 아이가 만약에 뭐 와서 이제 치료 끝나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진료다.
음.
이제, 이제 퇴원한다.
네.
아, 그러면 뭐 아이 같으면 이렇게, 어, 힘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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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힘내, 의사 선생님 응원한다 이렇게 해주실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이런 의미로 어, 약간 오해하지 마시고.
음. 그죠?
예.
이 단어가 조금 스킨십 이게 좀 오해의 소지가 있긴 하지만.
<laughs> 어, 그렇죠. 예, 예.
알자환자씨.
우리 아까 모니터만 보지 말고 이제 봤으면 좋겠다는데 보기 좀 힘들긴 힘드네.
음. 음.
어, 저도 이렇게 아직 어색해.
음, 그죠? 아이고 너무 가깝네.
<laughs>
<laughs> 떨어져 떨어져 버려.
어, 근데 분명한 거는 눈을 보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어, 우리가 계속 보는 건 아니더라도 좀 중요한, 예를 들면 아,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할 때 이게 그 뭐지, 아이 컨택하고 이렇게 아, 수술하면 완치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모니터 보고 모니터 보고 수술하면 괜찮을 수 있다고.
그쵸. 음. 음. 이렇게 하시, 수술하면 괜찮으실 겁니다. 이러면 진심이 안 느껴지잖아요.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얼굴을 보고 아이 컨택을 좀 하면 좋겠다. 이제 이게 뭐 저는 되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 이것도 의사 선생님 동의 잘 안 하시는데 리액션을 좀 해주기를 바래요. 리액션.
어.
내가 얘기하는데 반응이 없어. 아까 뭐 모니터도 응, 그렇죠.
선생님 듣고 계신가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건 진짜 사람과 사람 간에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어, 음,
리액션이 없으면은 어, 저 사람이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나?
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렇죠.
건성건성 듣고 있나? 이런 게 되게 고민이 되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뭐 예능 프로에 리액션 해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기계같이 이렇게 앉아있기만 하면은 사실 소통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어, 어, 어. 고개를 좀 끄덕끄덕 해주고, 어, 내가 지금 듣고 있다, 알고 있다, 공감된다 정도만 해줘야 되는데, 아, 리액션이 너무 없었어.
예. 그죠? 아! 뭐 이런 리액션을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어, 어.
그냥 아이 컨택 이렇게 눈을 맞춰주시고 고개만 끄덕끄덕 지금 당신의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고개 끄덕끄덕 해주고, 음, 음, 음. 그렇지. 음, 음,
이렇게만 해주셔도 더 마음이 편해져서 이렇게 얘기해야 될 것들이 더 생각이 팍팍팍 잘 나고, 예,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설명할 때 그 많은 분 이제 의사 선생님이 굉장히 지성인이잖아요.
네.
그리고 굉장히 의학 용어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렇더라도 진료실에서 설명할 때는 그 의사 선생님의 수준이 아니라 그 환자 수준에 맞춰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어린아이 뭐 어린아이대로, 어르신 뭐 어르신대로 맞게 해주면 좋은데 이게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가급적 환자의 눈높이, 예, 이분의 어쨌든 진료를 해보면 환자의 기본적인 상황을 알자.
음. 음.
그러면 그에 맞도록 해줄 필요가 있는데 아직 이제 못 알아들으면 제일 큰 문제. 의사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잘 못 알아듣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환자의 눈높이 가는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
맞아요.
알자환자씨.
사실은 오늘 우리가 특별한 이야기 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예, 근데 특별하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당연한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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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과 사람이 소통할 때 이런 것들을 지킨다는 건.
그래서 우리가 그 의사에게 바라는 것, 진료 공간에서 바라는 거는 뭐 로봇 수술 같은 이런 장비를 투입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 의사, 의사가 가장 인간적인, 인간적인 진료를 해달라고 하는 요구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이 안 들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예전에는 명의라고 하면 실력 있는 의사가 명의라고 했거든요. 아, 지금은 실력 있는 의사로 명의로 이야기하지 않아요. 실력 있는 의사 플러스 환자에 대한 애정과 관심이 있는 이 의사, 이 두 가지가 결합돼요. 그래서 인간적인 의사, 실력 있는 의사와 인간적인 의사가 진짜 명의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어.
근데 의사 선생님들도 바쁘시겠다. <laughs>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사회성 커뮤니케이션도 막 좋으셔야 되고 바쁘시네요. 의사 선생님들도.
또 우리가 무리한 요구를 좀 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바라는 건 이게 맞아요.
좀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면 더 좋은 진료가 될 것 같다.
좋겠다. 음. 음, 그래요.
알자환자씨.
의사분들 얘기를 지금까지 쭉 했는데요.
음.
환자분들도 또 그거에 걸맞게 또 이렇게 따뜻한 의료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어, 예의를 지켜주시고 뭔가 매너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의사에 대한 신뢰를 갖고 그리고 환자가 당연히 지켜야 될 기본적인 예의가 있잖아요.
음. 음.
어, 저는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냥 환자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특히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보시고. 음. 이런 의사 선생님 너무 좋아요 였습니다.
좋아요, 맞아, 맞아. 어.
구독과 좋아요는 어, 사랑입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